오 번 이차 함수의 그래프가 x축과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날 때 a, b의 값을 구하시오. 이차 방정식이 x, 이차 함수가 x축과 만나는 점은 이차 함수를 는 영으로 했을 때 이차 방정식의 두 근이 마이너스 사와 b란 얘기죠. 그러면 근과 계수 관계를 이용해서 마이너스 사 더하기 b는 마이너스 이분의 마이너스 a, 즉 이분의 a가 되고 두 근의 곱 마이너스 사비는 계산해주면 이분의 마이너스 팔 해서 마이너스 사. 따라서 b는 일이고 비일을 위의 식에 대입해보니까 마이너스 삼은 이분의 a 해서 a는 마이너스 육입니다. 이 번, 아, 육 번 이차 함수가 x축과 만날 때 실수 a 값의 범위를 구하시오. x축과 만난다고 그랬으므로 판별식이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죠. b제곱 마이너스 사에 ac 해주면 이십오에 플러스 팔 하면 삼십삼, 마이너스 사에이가 영 이상. 따라서 a는 사분의 삼십삼 이하입니다. 칠 번 이차 함수가 직선과 만나지 않을 때 k값의 범위. 연립해서 얻은 이 식의 판별식이 영보다 작아야 하죠. 그러면 판별식을 계산해보면 판별식은 b제곱 마이너스 사, a는 일, c는 이 마이너스 k, 구 마이너스 팔이므로 일 플러스 사 케이는 이 값이 영보다 작아야 되죠. 따라서 k는 마이너스 사분의 일 이하, 아, 미만입니다. 팔 번 이차 함수의 그래프와 직선의 두 교점의 x좌표가 일, 사일 때 엠, n을 구하시오. 마찬가지로 연립해서 얻은 방정식의 두 해가 일과 사란 얘기입니다. 한쪽으로 이항해서 엔 마이너스 이엑스에 삼 마이너스 n, 이 이차 방정식의 두 근이 일과 사입니다. 그러면 일 더하기 사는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 해주면 이 마이너스 m, 두 근의 곱은 일 곱하기 사는 a분의 c 해주면 삼 마이너스 n, 따라서 n은 마이너스 일, 그리고 이곳에서 m은 네, 오는 이 마이너스 m, m은 마이너스 삼입니다. 구 번 x의 범위가 마이너스 일 이상 이 이하일 때 이차 함수의 최대값, 최소값은 사이다. 최대값을 구하시오. 이차 함수의 꼭지점의 x좌표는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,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 해주면 일입니다. 따라서 일이 이 범위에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차 함수는 아래로 볼록이죠. 아래로 볼록이고 꼭지점의 x좌표, 축의 방정식은 x는 일이고 마이너스 일부터 이까지니까 그림이 이와 같이 그려지겠네요. 이렇게 그려지겠죠. 마이너스 일이 이보다는 더 멀리 떨어져 있죠. 일로부터. 그래서 여기가 일일 때 최소값, 마이너스 일일 때 최대값입니다. 일일 때 함수값이 사가 나와야 하므로 사는 일 대입하면 일 제곱 마이너스 이 플러스 k, k는 오가 나옵니다. 따라서 최대값을 large M이라고 쓴다면 최대값은 마이너스 일을 대입할 때 함수값이죠. K는 오라고 그랬습니다. 일 플러스 이 플러스 오, 팔입니다. 십 번 이차 함수의 그래프가 a 값에 관계없이 항상 p를 지난다. 자, a 값에 관계없이 라고 했다면 음, a에 대해서 정리해주면 되죠. 혹은 모든 a에 대하여, 혹은 임의의 a에 대하여 다 같은 말입니다. 주어진 식을 a에 대한 식으로 정리하면 a에 대한 이 차항, 일 차항은 이렇게 있죠. 그러면 a의 예, 그리고 네, 그러면 a의 x 마이너스 일 플러스 나머지 어, 나머지는 a에 대해 정리하면 상수항이죠. 이 값이 영이 돼야 되고 이 값도 영이 돼야 됩니다. 따라서 x는 일, x가 일이면 y는 마이너스 일입니다. 일, 마이너스 일이고 이 번은 점 P가 꼭지점일 때 x축과 만나는 점을 모두 구하시오. 일, 마이너스 일이 꼭지점 좌표랍니다. 그러면 주어진 이차 함수는 최고차항 계수가 일이니까 일은 생략하고 이차항 계수 플러스죠. x 마이너스 일 제곱 마이너스 일로 정리가 되겠네요. 자, 이를 정리해주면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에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되니까, 자, 비교해주면 이 식과 이 식을 비교해주면 되겠죠. 그러면 보다시피 a 값은 일입니다. a, a 값은 마이너스 이죠. A 값은 마이너스 이. 십일 번 밑변의 길이가 사십, 높이가 이십인 이등변 삼각형 모양의 천을 어, 빨간, 빨간 모양으로 잘라서 직사각형 넓이가 최대가 되도록 A의 값을 구하시오. 자, 여기가 A라면 이 부분도 A죠. 자, 여기가 이십, 그럼 이쪽도 이십, 이십, 이십이니까 일 대 일. 여기도 A라면 여기도 A. 네, 큰 삼각형과 여기 작은 삼각형은 어, 닮음이죠. 직각, 직각 같고 이 각이 공통입니다.
따라서 음, 나머지 변의 길이들을 한번 쭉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가 A면 이 길이는 자, 절반이 이십이니까 이십 마이너스 A죠. 여기도 이십 마이너스 A. 그러면 넓이는 넓이를 우리가 S의 A라고 하겠습니다. 가로는 이 둘을 더하면 사십 마이너스 이 에이 그리고 높이 A. 자, 그러면 이차 계수가 마이너스인 이차 함수죠. 어, 특별히 는 영일 때의 근이 영과 이십이므로 이런 식으로 그려지겠습니다. A는 변의 길이이므로 영보다 커야 되고 어, 특별히 이 이십보다는 작아야 되죠. A는 영보다는 크고 이십보다는 작아야 됩니다. 자, 따라서 최대값은 이곳 꼭지점인 A가 십일 대입니다. 어, 십일 대는 영과 이십 사이의 값이므로 조건과 범위에 부합하므로 답은 십입니다.